잘 잤어? 선우 눈만 감고 있었어? 선우 아빠한테 가봐. 여기 예쁘지? 앉아봐.
새로 마실 거도 사오자. 그냥 먹을 거 다
고른 거 있다고.
모르고 있다고? 저기.
고른 거 있다고.
아,
자리가 없어서.
아빠한테 가봐.
자리가 없어.
자리가 없어서. 저거 마음에 들었어? 어? <laughs> 빠르게도 골랐다. 선우 여기 와봐. 우와.
이거 안 나오는데? 이거 안 나오는데? 이거 뭐야?
상황에 가보고 올래?
선우야, 앉아서 하래. 선우야, 여기 오길 잘했지? 어? 야, 여기 오길 잘했지?
어, 뭐라고 했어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알았어, 가보자.
어, 다른 거 깨면도 돼. 다 할 수 있어, 거기.
엄마,
응?
이거 하자, 우리.
그래, 그거 하자.
이거 하자, 이거, 이거.
그래, 의자 가지고 가.
이거 어때? 이거 두 개 갈 수 있어. 봐봐.
아빠 홍삼 맛있다.
내가 엄마가 벗기로 했잖아.
전부 다 뭐?
안 입고 있잖아.
그래서
그러니까 벗기로 했잖아.
알았어. 그럼 우리 아기도 벗어. 벗고 싶었어? 근데 게임하다 어떻게 그걸 발견했어? 그거 벗으면 너 추울 텐데. 모자만 벗을까?
아니,
너 추울 텐데.
옷만 벗을 거야.
모자는 쓰고 있을 거야?
어.
마음에 들어?
전부 다 마음에 안 들긴 해.
근데 모자는 왜 쓰고 있어?
전부.
이야! 우리 일 등 브이! 자, 저기도 가보자. 어, 선우야, 잠깐만, 여기 마리오 있다. 마리오 머리 써봐. 대박. 뭐 쓸래? 빨간색, 초록색 뭐? 그거 써봐. 얼굴에 쏙 써봐.
그래.
에이, 써봐. 엄마한테. <laughs> 야, 진짜 귀엽다. 이제 빼주세요. 예. 뿌이. 선우 온다.
빨리 가는 거 아니지?
선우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거야. 어.
어차피 요거 있어서 하는데?
어, 걱정 안 해도 돼.
지금 엄마 죄송한다.
어, 저, 선우야 봐. 저기 타고 내려오는 거 보여? 안 빠르지? 선우도 탈 수 있겠지?
그렇게 내려가다가 계속 올 수 있어.
선우 아빠랑 탈래? 엄마랑 탈래?
세트인 아빠.
어?
세트 아빠.
무슨 아빠?
세트. 가족끼리 와서 좋다. 맞지?
<gasps> 가족끼리 와서 좋대, 오빠.
아까도
나비도 있고,
새로 때 세상에.
응, 꽃도 있고, 많이.
음.
엄마 나 무서운 꿈 꾼 적 있다.
우리 선우 그랬어?
응. 나 찾아가서 똑같은데, 차 타고 와서 떨어지는 꿈 같다.
응.
친구들이랑 같이 놀러 가다.
어, 진짜?
어.
아빠 떨어지는 꿈은 뭐지?
어,
거기 가서 엄청 먼 데에서 떨어지는.
우선 그래서 키가 쑥쑥 크나 보다.
그래서 나 무서워.
동물병 안 올 거야.
맞네.
맞아?
응.
맞네, 범블비. 예술적인 옷이네. 선우 어땠어?
재밌었다.
또 찾아가자.
아니.
왜? 우리 한 번 더 있는데? 그렇지. <laughs> 귀여워. 그리고 이제 아 예뻐. 그리고 이제 선우의 엄마가 그거 빨간색 그 위에 것도 한번 눌러줘 하면 요걸 눌러야 되는 거예요. 요거. 아빠를 찍어주기 위해서. 알았어? 선우야 네모 눌러줘 하면 네모 눌러봐. 옳지. 조금 멀리 찍어봐. 팔을 앞으로 쭉 뻗어봐. 우후! 뒤에 아빠도 보여줘. <laughs> 손 얼굴 안 나올. 우후! <laughs> 우후! 뒤에 앞, 옆으로 아빠. 어, 아빠 나온다. 손, 손 치우고 왼쪽 손. 아빠 안녕.
아빠 안녕. 엄마 장난은 피해야 돼.
알았어.
아빠 찍고 있어 지금.
우후, 아빠 잘 간다, 그지?
어. 아빠 끝까지 찍고 있어. 어, 그럼 애들도 찍게 되는 거 아니야, 엄마?
응. 맞아. 예.
유후!
유후! 이제 우리 얼굴도 찍을까?
아니, 요것도 찍어야지.
마음에 들어?
어.
이제 앞으로 팔을 쭉 펴봐. 유후!
됐지?
어? 오!
엄마, 뿌이.
뭐야, 엄마 못하지?
아, 맞다.
<laughs> 유후! 시원하다! 안녕!
좋아요.
예! 하나, 둘, 셋.